팅커벨, 새 가습기 꺼줘.
안녕하세요, 키미입니다. 건조한 요즘 집에 가습기 한 대씩은 다 있으시죠? 저희 집에도 전에 리뷰했던 미로 엠에이치 칠천이 있어요. 낮에는 거실에서 사용하다가 밤에는 아이들 방에 넣어주는데요. 안방에서 가습기 없이 자는 저는 아침마다 일어나면 목이 따갑고 피부도 쩍쩍 갈라지는 느낌이 나고 특히 비염 때문에 콧물이 심하게 나서 좋은 기회가 또 돼서 가습기 미로 엠에이치 오천을 협찬받게 되었습니다. 미로 엠에이치 오천은 미로 가습기의 가장 큰 장점인 완벽 세척이 가능합니다. 한국인 정서상 구석구석 내 손으로 닦아야 직성이 풀리잖아요. 물때가 생긴 곳을 닦아주고 뽀득뽀득해지는 게 느껴지면 그렇게 속이 후련할 수가 없어요. 가습기 완벽 세척이 불가능하면 결국 본체 내부의 먼지나 세균들이 가습과 함께 온 집안을 돌아다니겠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 우리 코와 입으로 들어가 건강에는 더 좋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 가습기 구매하실 때 완벽 세척인지 간편 세척인지 꼭 구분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자동으로 습도가 조절이 됩니다. 오토 기능으로 설정해 놓으면 습도가 육십오 퍼센트가 넘어갈 때 자동으로 꺼지니까 과습되는 걸 방지해줘서 편리해요. 또 엠에이치 오천의 최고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용량인데요. 오 점 일 리터의 수조 용량으로 미로 가습기에서 최대 용량이라고 해요. 사실 가습기 사용하면서 물 채우는 게 귀찮기도 하잖아요. 오 점 일 리터를 가득 채우면 사용하는 환경에 따라 최대 이십팔 시간까지 연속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제가 제일 잘 사용하고 있는 기능인데요. 인공지능 칩 미로티예요. 미로티는 아이오티 기술로 본체에 미로티를 삽입하면 핸드폰과 에이아이 스피커와 연동이 되고 조작할 수 있어요.
또한 일, 이, 삼 단계로 가습을 조절할 수 있고 무드 등은 화이트와 웜 화이트 두 가지고 밝기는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타이머는 최대 일곱 시간까지 맞출 수 있고 타이머 버튼을 꾹 누르면 버튼 소리를 음성어로 바꿀 수 있어요. 안방에 미로 가습기를 놓고 나서는 비염으로 콧물이 줄줄 나는 게 많이 줄었고 목도 덜 아프고 쩍쩍 갈라지던 피부도 많이 좋아졌어요. 아직 가습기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촉촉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키메였습니다.